어, 그거 안 산 거 그거 주세요.
아니 그냥 주세요.
그냥 주세요.
아니 그냥.
빼야 돼요.
근데 안 빼면 안 보이지.
아니 아니.
아 이걸로 해.
아니 안 찍거나 안 찍지 말고.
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그렇게 들면 되잖아.
아 이렇게 하면 돼.
예,
아니.
아 이렇게 돼.
그렇게 들면 맞아. 이러면 안 보이네.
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아니, 하나만 꽃다발 하나만 있으면 돼.
안 하면 돼.
아니, 자체가 꽃인데 뭘 자꾸 그렇게 많이 들으려고 그래.
자, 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예. 꽃이 세- 꽃이 너무 많아.
아니, 아니, 근데 자체가 꽃인데 뭘 자꾸.
예. 하여튼 저 문학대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여기서 찍을 거예요.
어?
아까 형 화장실 갖고
박금례 회장님 찍을 거예요.
예? 아니 다 동의하면 돼. 자 됐습니다.
예, 됐어요. 예, 예.
자 됐습니다.
안 찍었어요.
예.
가서 쓰시 같이 쓰실 분들 사진 찍으세요.
어.
같이 쓰실 분 여기 박금례 오세요.
아유 잘하셔.
아니 자 사인을 제가 하니까 가만히 계세요 지금.
박금례하고. 아니 여기 옆에. 응. 잠깐만. 새치 새치 같이 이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사진 찍지 말고 이리 오세요. 원장님하고 빨리 내 옆에 오라고.
아, 예, 예, 두 분, 두 분 이렇게.
빨리 찍자고 시간이 없으니까.
예, 예, 두 분.
원장님하고 자
자,
예.
박금례 씨하고 우리
자 찍으세요.
자, 자.
식구잖아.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자 다음은 박근혜 선생님 나오세요.
자, 박근혜 회장.
네, 박근혜, 박근혜 선생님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음, 마이크 어디 갔지?
저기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강원철중 방송대상 동영상 은상 시인 박금례.
그거 좀 앉으세요.
강원철중 방송대상 동영상 은상 드립니다.
예? 좀 앉으시고 좀 피해줘.
이천이십 년 사월 구일 국민행복 열문학 문인협회 축하를 드립니다.
아, 좀 피하시라고.
선생님 계속 찍어주세요. 예, 동영상 계속 찍어주세요. 예, 예, 꽃다발 주시고요. 자, 꽃다발 하나만 해주세요.
여기 정면 보세요.
큰 거 하나만.
예, 하나만.
큰 거 하나만.
예, 예, 하나만
예, 하나만.
정면을 봐야죠.
돼요.
예, 예, 됐습니다.
자체가 꽃인데 뭐.
예, 왜냐면 얼굴 꽃이 내려와.
자, 하나, 둘, 셋.
예.
자, 눈, 눈, 눈 감으면 안 돼요.
예, 자, 독사진도 좀, 독사진도 하나 찍.
여덟.
하나, 둘, 셋. 둘, 셋. Thank you. 자, 다음은 김연호 선생님 나오세요.
Thank you 그러면 나와버리면 다
형구요.
예.
찍혀버리는데.
뒤에 사진 찍을 때 형님.
자, 다음.
앉아있던가.
자, 강원철저문학대상 수필가 김연호 수필가께서는 수필 창작으로 국민행복에 기여하셨기에 팔십여
좀 앉으세요. 앉으시라고.
앉아놔.
출판기념 강원철저문학대상 신인상 드립니다.
앉아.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국민행복열문학 문인협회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필 많이 써주세요. 예, 우리 김연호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꽃, 꽃.
아, 수원의 미용실 원장님이십니다. 머리는 맡겨주시고, 예,
머리카락을 맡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머리 카라 맡겨주시고, 자, 자, 됐습니다.
자, 자,
자, 네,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자, 자, 잠시만요. 아니, 잠시. 오케이.
자, 개인 독사진. 자, 하나, 자, 하나, 잠깐만. 하나, 둘, 셋.
둘, 둘, 셋.
회, 회, 회장, 아니, 아니, 회, 회장 나오셔야 돼.
됐어요. 됐어요. 안 나왔는데?
다 잡혀서 안 돼. 여기, 여기 사진 잡혀.
자, 잡혔대.
자, 하나, 둘, 셋.
예, 예.
트로피도 있는데 트로피.
둘, 둘, 셋.
좋소.
좀 이따가.
트로피 들고서 찍어야지.
우리는 아니 지금 이 시상 끝나면 우리
자,
그거 들고.
다시 찍으면 돼.
자, 트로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큐 됐습니다.
음, 멋있다. 또, 또 누구
예, 됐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찍.
받을 분 계셔?
어, 어.
아, 같이 아까 찍었잖아.
아니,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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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유가
나하고 안 찍었잖아.
옆으로, 옆으로.
김세마만
자.
자, 자, 하나, 둘, 셋.
찍었지.
둘, 둘, 셋. 셋, 둘, 셋. 이렇게 됐습니다. 자, 자, 이거 상장도 챙겨가지고 다, 다 자기 거 다 챙기세요. 네.
자기 거.
네, 본인 것만 아닌 것만 빼놓으면 돼요.
응.
자, 그러면 어, 순서는 요, 요걸로 했습니다. 예, 요걸 마치고 케이크는 다 싸가지고 집으로 갖고 상점 딱 집에 가죠. 집에 집에 가죠. 자, 그리고 저기 뭐 뭐야 삼 부는 저기 삼선 청춘으로 같이 다 이동하겠습니다. 가서 어, 우리 소청 가수의 노래도 공연도 보고 시간 나면 노래자 어, 가요제도 참가하시고 이렇게 해서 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쪽.